안녕하세요, 순금입니다. 오늘은 더빙이 아니라 진짜 여기에서 목소리로 하고 있는데요. 네, 짠. 오늘은 이거랑 이거랑 이게 뭐냐, 그 복숭아 뭐 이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먹던 주스인데 이것까지 해서 먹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소프트 비행기라는 게 좀 들어있나 봐요. 근데 지금 지금 이게 그 제가 충전기를 좀 입고 있거든요. 입으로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금방 뜯을게요. 네, 이렇게 쓱 뜯고, 네, 다시 뜯었어요. 뜯었어요. 뜯었는데 조금 뜯어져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뜯어야겠어요. 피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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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음 아시죠? 그 게임에 나온 그 소프트, 그 게임에 나온 캐릭터들이 있는 소프트 비행기라는데, 아, 아쉽네요. 저는 빨간색을 좋아해요. 근데 이 번, 아니 오 번 빨간색이 아니라 삼 번 파란색이 나와버렸네요. 이 젤리도 먹어볼 거고요. 이거 바로 제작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작 안 합니다. 주작 진짜 안 해요. 그러니까 억까하지 말아주세요. 진짜로 어떤 분은 막, 막 먹었는데 뱉었다 막 그러면서 억까하시는 분도 있을 거거든요. 분명. 분명 있을 거예요. 분명 있을 거예요. 보고 계신 중, 분들 중에. 볼지, 누가 볼지, 누가 안 볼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생각을 해보면. 그리고 전에 하소연 했던 것처럼, 아니 재밌어야지 구독, 좋아요 누르고 보고, 재미없으면은 싫어, 싫어요를 누르고 보지 않든 그냥 보고 구독, 좋아요도 안 누르고 싫어요도 안 누르고 그냥 가든 어떻게 합니까? 근데 싫어요 대 싫어, 싫어요가 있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꼭 조회수가 천 막 그렇게 되면은 꼭 싫어요가 몇 개쯤 있어요. 진짜 몇 개 있어요, 진짜로.
그 쇼츠 새 가족 생겼다는 그 영상에 시, 싫어요 대비 몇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 영상의 좋아, 좋아요가 뭐, 어, 열, 열심히 제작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양손을 써야 돼서 못 보여드리는 점 죄송합니다. 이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일단 앞에까지 완성을 했어요. 진짜 빨간색 나왔으면 진짜 주작이냐고 하는 분 진짜 있었을 거거든요. 근데 다행인 건 제가 원하는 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주작 위험이 한 일 단계 벗어났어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먹기로 했던 음식 중에 불징어가 있었죠. 저 그거 좋아합니다. 그리고 평소에도 꽤 먹습니다. 그래서 주작이 아닐 수밖에 없어요. 이거 버리고 올게요. 네, 잠시만요. 전에 목소리 나온 건 다 더빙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로 이거 목소리 나오는 거라서 뭔가 다르시지? 어, 저는 주작할 편집 능, 능력도 없기 때문에 이거 한 입에 다 털어 넣어볼게요. 얼굴을 공개해서 보여드릴 수도 없고 진짜로 진짜로 다 먹습니다. 의심하지 마세요. 아, 가위 없다. 가위. 아, 여기 써니가 노려보고 있네요. 써니라도 보고 계세요. 썬! 여기! 여기! 써니. 아, 빨리. 아유, 써니 진짜 으르렁대네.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 노장 개그 죄송합니다. 아. 아, 젤리 딱 하나가 떨어졌어요. 써니가 먹게 생겼네. 아. 네. 어쨌든 하나 빼고 다 있는 알, 들 다 한꺼번에 먹습니다. 씹자마자 가루 같은 게 막 나와요.
이거 왠지 해리포터 젤리랑 비슷한데요? 맛이, 맛 이상한 거 많은 거 아시죠, 여러분? 그랑 비슷한, 비슷한데. 야! 쓰레기 좀 버리고 올게요. 이거랑 이거. 먹어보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부재. 날리기. 음, 음, 음. 충전 중이어서 여기를 못 벗어나요. 잘 안 날아가네요. 한쪽을 들고 있으니까. 두 번째는 매운 벤또. 바베큐 맛, 바베큐 맛 불징어네요. 여기 위를, 이거는 그냥 손으로 확 찢어도 되니까 찢고 있어요. 저 맵찔이긴 한데 이런 건 잘 먹어요. 저는 게다가 절 많이 과소평가하는 편이에요. 과대평가 안 해요. 저는 항상 저를 작게 보, 저는 약하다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를 이렇게 벤또 있습니다. 어우, 냄새 좋아. 여기 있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아, 말씀드리는데 저는 소리를 다른 곳에서 가져올 스킬이 없습니다. 조작 아닙니다. 벤또. 엄청 맛있네, 이거. 드디어 이 맛이지. 아, 맛있어. 아, 매워. 아, 삼 단계 맛하네. 아우, 맵습니다. 이따가 스코어 말씀드릴게요. 어, 맛있다. 근데 맵다. 아우.
그 다음 이 영상은 편집이 진짜 일도 안 들어갈 거기 때문에 영상 편집업가 안 좋다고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이겁니다. 어우, 매워. 매운 게 맛있어요. 어우. 써니도 보시고. 어, 맛있다. 제 첫 영상 썸네일에 그 제가 구독자 십에 누적 조회수 백 대면 하기로 했던 공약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오세요. 그 곧 그게 돼가지고 게임 영상을 시작하게 될 것 같거든요. 공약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도 없고 썸네일만 있습니다. 그 공약이. 원래는 공약 싹 해서 공지로 싹 올리고 시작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뭐 유튜버 뭐 인증이나 뭔가 필요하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안 돼요. 그리고 저희 엄마가 그 전에 저한테 댓글 달아주신 분한테 하는 얘긴데 저희 엄마가 밥그릇 절대 하지 말래요. 죄송해요. 음. 끝! 다 먹었어요. 이거 주스 복숭아 맛이에요. 이거. <coughs> 살에 들렸어요. <coughs> 벤또 먹고 매운 입을 살살 녹여주네요. 먹는 소리 들으셨죠? 버리는 거 아닙니다. 저도 이, 저 이 주스도 좋아합니다.
끝. 어우, 음식 다 먹었네요. 에, 스코어는 얘는 좀 안 좋아요. 왜냐면 이거는 그 간식은 비추고 이거 이 비행기를 가지고 싶으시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벤또. 매운 게 땡기시거나 아니면은 나는 매운 걸 잘 먹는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되게 매워요 진짜. 근데 매운 걸 먹고 싶은데 이걸 먹고 싶 또는 이거랑 비슷한 걸 먹고 싶은데 난 맵찔이다, 난 매운 걸 잘 못 먹는다 하시는 분은 이거보다 매운맛이 낮은 맛징어 같은 벤또 다른 매운맛 더 낮은 시리즈도 있으니까요. 많이 찾아보시면 되겠고, 이거는 맛있어요. 여러분도 드셔봤을 수 있는 주스예요. 아무튼 광고 아닙니다. 그리고 수익 창출도 안 되는 유튜브한테 누군가 광고를 걸어줄 리가 없잖아요. 이걸로 이걸 보고 그쪽에서 더 잘 팔리게 된다면 그쪽만 좋은 거고 그래도 괜찮아요. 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게 좋기 때문에. 뭐 그럼 안녕. 짠, 써니.